자, 이제 신일 청소기로 고양이 모래를 빨아들이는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. 자, 한번 보시죠. 어, 지금 아직까지도 모래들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. 털면 더 나올 것 같은데 헛도느라 좀 청, 헛도느라 좀 청소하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어요. 자, 이번에는 다이슨 청소기로 모, 고양이 모래를 다시 한번 청소해 보도록 할게요. 정말 이렇게 성능 차이가 가격 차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, 모래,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모래에 조금 스트레스 받으실 수도 있어요. 자꾸 이렇게 밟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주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, 다이슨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바로 모든 게 금방 청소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